네, 반갑습니다. 도도튜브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쏘렌토에 이은 싼타페의 예상 납기일 소식이 들렸는데요. 어제 12시 정오였죠. 싼타페 계약자분들의 컨버전이 완료되었기 때문인 듯 싶습니다. 경쟁 모델인 쏘렌토의 경우는 현장에서 가솔린 디젤은 2개월에서 3개월, 하이브리드는 12개월 이상 대기를 해야 한다고 알려드렸었는데요. 싼타페의 경우는 가솔린 5개월에서 6개월, 하이브리드는 10개월 이상 대기를 해야 한다고 합니다. 쏘렌토와 싼타페 모두 하이브리드 powertrain의 인기가 워낙 고공행진이다 보니 대기기간이 상당히 긴 수준이죠. 이건 이전 반도체 부품 수급난 시절처럼 1년 이상 대기를 해야 하는 지루함의 시간들을 다시 마주하는 느낌이네요. 싼타페는 8월부터 본격 양산에 돌입하여 월 생산 물량을 1만 대 가까이 끌어올린다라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허나 문제는 쏘렌토 페리의 경우는 하이브리드 생산이 이달부터 들어가 다음 주부터는 출고가 된다고 하는데요. 싼타페 풀체인지 하이브리드는 이달이 아닌 10월부터 생산이 시작된다고 합니다. 그것도 친환경차 인증과 상관없는 하부 사륜이 10월부터 생산인 거고, 친환경차 인증이 필요한 하브 2륜은 11월부터 생산에 들어간다고 하네요. 이렇게 된다면 싼타페의 하브 2륜 중 상당히 앞순번이 아니고서야 대부분 내년으로 넘어가야 차량을 인도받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경쟁 모델인 쏘렌토의 하브 생산 시작월인 4륜 8월부터 2륜 9월보다 약 2개월이나 늦은 셈인데요. 아니, 공식 출시일은 쏘렌토보다 빨랐는데 정작 소비자들이 가장 많이 선택하는 하브의 생산월은 너무나 느긋한 느낌입니다. 이건 또 싼타페가 쏘렌토 하브 밀어주기 같은 느낌이 드는 건 왜일까요? 누군가 말씀하셨던 어차피 현대기아 같은 식구이다 보니 누가 더 팔리던 최종 웃는 자는 최고 경영자일 뿐이라고 말이죠. 이 같은 2개월 기간의 차이는 싼타페와 쏘렌토 서로 간에 이동하려는 수요를 억제시키기도 할 뿐만 아니라 역으로 하이브리드 모델이 아닌 가솔린 모델을 선택하게 하여 점유율을 조정하려는 느낌도 듭니다. 똑같은 엔진에 동일한 플랫폼까지 가진 쏘렌토 하브는 인증도 끝났고 다음 주부터 출고가 되는데 싼타페는 10월부터라니 선뜻 이해가지 않는 행보이기 때문이죠. 아마도 최근 싼타페 풀체인지의 컨버전이 완료되었기에 내일쯤이면 배송 요청 순번이 개별로 공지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혹시 연락받은 구독자님들이 계신다면 댓글로 공유해보는 것도 서로 정보 공유상 좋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또한 오늘은 신형 싼타페 미디어 시승 행사가 있는 날이죠. 오후부터는 시승기 영상들도 많이 올라오리라 예상이 되네요. 오늘은 싼타페 풀체인지 예상 납기일 소식과 더불어 하이브리드 생산월에 대한 정보를 전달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도도튜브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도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I'm overheated, can hardly sleep at night, doing crazy dreaming. You're the reason why. Hiding by the baby, losing my mind.